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핸드폰은 꺼주시거나 매너 모드로 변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2년 주민자치위원회 4월 정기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국민의례 내빈 소개, 인사말씀, 시정홍보, 안건심의, 기타 토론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민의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바쁘신 가운데도 오늘 회의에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재욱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교상 시의원님이십니다. 김재호 시의원님입니다.
반갑습니다.
황은채 형곡 2동장님이십니다. 김도형 주민자치위원장님이십니다. 자, 다음은 권재욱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니, 위원장님
위원장 동장 하시고 그래 하시고 제일 뒤에 해가지고
위원장님 하시고
네, 그러면 뒤 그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아, 그래. 동장님 그래 해놨는 말이죠.
아무 똑같은 말이라.
자,
예, 반갑습니다.
아, 하라고.
원래 우리는 이렇게 약속을 했거든요. 아이고, 바라이가 들어가시네. 형곡 이동에는 이제 의원들 중에 가장 형곡 이동에 사는 분, 의원님 계세요. 우리 좀 성질은 좀 저런 것 같은데 이런 사람이 김재우 의원님이 하시는데, 김재우 의원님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아, 사회자가 뭐.
예?
예.
예.
그러면 이대로 우리 대구 경북 지역에, 특히 우리 경북 지역의 주민자치위원회가 활성화가 지금 안 되어 있고요. 경북 지역에서도 구미가 이제 출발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과 관변과 민간의 이런 단체 활동에서가 핵심은, 민간의 단체 활동의 핵심은 주민자치위원회로 꾸려져야 되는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 주민자치위원회가 활성화되어서 결국은 마지막에 주민자치회까지 움직여져야 되는 준비 단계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그런데 우리 국민은 이제 시작 단계라 가지고 아직까지 그 역할이라는 그런 임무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명시되지 않고 있고 행사, 기타 이런 관련된 부분이 정리가 안 되어 있으니 활성화가 되지 않는 부분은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결국은 반드시 활성화가 될 거라고 보고요. 되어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 관과 민이 연결되는 부분이 주민자치위원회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 시민과 동과 시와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여기서 만들어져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타 지역은 서울이나 경기권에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주민자치위원회에서 활성화되고 거기서 일을 했던 분들이 시로, 도로 이렇게 진출해서 시의원 도의원을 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은 게 지금 현실인 겁니다. 그런 부분들까지도 우리 구미나 대구 경북에서도 미래는 주민자치위원회가 활성화될 거라고 보고 저희들이 지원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지원하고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버릇이 일어나면, 예. 그래, 뭐, 그래, 김조인님 그 말씀하셨듯이, 예, 그렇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좀 초기 단계고, 그런데 몇 개 동안 그 공모 사업을 신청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동도 있습니다. 동도 있고, 사실 이게 그만큼 앞으로는 이게 여러 단체가 있습니다만, 예전에 과거에 있었던 단체들이 조금 그 역할을 못해서 없어져야 될 단체가 있으면서 또 새로운 단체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동에서 해야 될 단체가 사실 이 단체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래서 우리 학원 통장님들이나 주민자치위원들은 사실 선거에 개입도 할 수 없도록 그만큼 중간적인 역할로 하면서 동해, 즉 왜 보면 동해 전체적 민의를 대표하는 그 기관이 단체가 사실은 이 모임이라고 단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김재훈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앞으로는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여기서 추대한 분들이 이 동해 제일 많이 알고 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고 해서 동을 위해서 걱정하시고 일하실 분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처음으로 이래 맡으셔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 힘은 들으시겠지만 앞장서서 그 기반을 좀 다져주셔가지고 동해 발전이 될 수 있도록 그 초석의 역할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진짜 우맨입니다. 우맨. 워맨입니다. 예. 정말 시에 계실 때도 열심히 일하시고 또 특히 뭐 복지 분야에 아동복지 비롯해가지고 사회복지 비롯해서 이쪽에서 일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형곡 이동이 조금 나이가 좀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잘 이끌어 주실 거로 믿고 우리 김도형 우리 회장님은 이 언론을 하시면서 정말 그 남들에게서 그 뭐야 보지 못한 그런 진짜 정통 언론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 내가 항상 존경하고 그런 분인데 또 이래 주민자치위원장까지 맡아가지고 해주시고 감사드리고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우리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시의원 우리가 하면서 이제 4년이 다 돼가지고 6월 말이면 우리 임기가 이제 끝납니다. 그래가지고 6월 1일 다시 선거를 통해 가지고 평가를 받아서 뭐 다시 올 수도 있고 집에 가실 수도 있는데, 우리 의원 3명이서 정말 화기애애하게 정말 동네 일이 하나 있으면은 혼자 고민하는 게 아니고 셋이서 머리를 맞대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앞으로도 만약에 같이 우리 셋이 같이 쭉 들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하면은 시를 위해서 동네를 위해 가지고 다시 한번 일을 잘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제 소망이고, 하여튼 세 명 다 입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주민자치위원장을 맡은 지 불과 한 2개월밖에 안 됐지만은 남은 임기 동안 이 주민자치위원회 활동상을 좀 홍보를 하고 곧 있으면 또 6월에 또 다음 주부터 새로운 위원들을 모집하는데 좀 더 봉사활동 정신이 강하고 적극적으로 하실 분들을 많이 모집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일단 좋은 인재들을 추천해서 또 우리 주민자치 발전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좀 도움을 줄 생각입니다. 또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형곡이동장 황채입니다. 우리 김도형 위원장님, 이렇게 남은 임기 동안 위원장님 맡으셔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좀 침체된 분위기에 또 위원들 참여도가 좀 낮아서, 저희가 다음 주부터 이제 위원 모집 공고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옆에서 많이 추천해 주시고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시의회에서 항상 우리 권재욱 의회운영위원장님과 또 우리 박교상 시의원님, 김재우 시의원님, 우리 지역구에서 진짜 이렇게 열심히 도와주시는 의원들이 진짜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이 도와주십니다. 관심도 많으시고, 그런 만큼 저희가 또 이 주민자치위원회를 활성화시켜서 형곡 이동이 정말 우리 스스로가 이 동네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이제 공모사업에 신청했는 그 청소년 진로비전 그 사업하고, 그 다음에 그 건강 마을 가꾸기 벽화 정비 사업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 형남중학교 밑에 하고 형남초등학교 밑에 벽화 사업이 아마 6월부터 시작될 계획입니다. 그때 주민자치위원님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나아갈 어떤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고민해서 다음 그 위원님들이 모집이 되고 7월에 새로이 2기가 시작될 때는 좀 더 활성화돼서 활기찬 그 우리 형곡 이동 주민자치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적극적으로 참여시키고 돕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보상 숙제 좀 봐주십시오.
행정민원 담당 소관입니다. 시의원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주민자치위원회 위원들은 지금 공직선거법에 따라 가지고 선거운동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거일 전 90일까지 그 선거 관계자가 계시고자 하시면 선거일 전 90일, 그러니까 이제 6월 1일 기준으로 해서 그 3월 3일까지 그 직을 그만두어야 하며 선거일까지는 끝나고 나서는까지는 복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별첨으로 드린 공직선거법 안내 그 자료를 보시면 법규 요약도 되어 있고 사례도 예시가 되어 있습니다. 할 수 있는 사례와 할 수 없는 사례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운전면허 자진반납 어르신께 구미사랑 상품권 지원해드리는 내용입니다. 65세 이상 고령자로 운전면허 2종 보통 이상 소지한 분은 반납을 하시면 구미사랑 상품권 10만 원을 지원을 해드립니다. 본인이 신청하실 때는 읍면동에 오시면 되고 대리 신청하실 경우에는 경찰서 민원실로 가시면 됩니다. 네, 다음 페이지에 올해 사랑의 그림 중고 글씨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4월 29일까지 신청을 받으며 경상북도에 주소지가 되어 있는 구미 저소득층의 개인들과 또 장애인 수용시설이나 노아원 등의 단체에서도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보통신과로 바로 신청하셔도 되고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음 어린이 교육 미술전 아프지 마 지구가 열립니다. 4월 19일부터 5월 27일까지 강동문화복지회관 전시실에서 전시가 되며 그 플라스틱 병뚜껑 1개 이상을 관람료로 받고 있습니다. 그거와 연계해서 그 병뚜껑 두 개도 만들고 앙상블 공연 등 전통놀이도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는 구미시 인구정책 관련 사진, 숏폼, 수기 공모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지금 접수는 5월 2일부터에서 5월 31일까지 한 달 동안 받고 있으며 사진 숏폼이나 수기 3개 분야, 사진, 숏폼, 수기 3개 분야에 해당됩니다.
이메일로 접수도 가능하시며 우편이나 방문 접수를 기획예산 담당관실에 인구정책 담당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일상으로 회복 아이 맞춤형 콘서트 월드투어 구미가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공연 일시는 4월 29일 금요일 날 저녁 7시 30분부터 9시까지며 강동문화복지회관 선생홀에서 진행되며 관람료는 전석 2만 원이 소요되는데 구미 시민이나 국가 유공자, 장애인 등은 할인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올해 가정용 저녹스 보일러 설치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구미시 소재의 주택에 가정용 저녹스 보일러를 설치하거나 교체하고자 하시는 분은 5월 31일까지 신청하시면 일반 세대에는 10만 원까지, 저소득층에는 60만 원을 지원해 주십니다. 요거 접수는 보일러 공급 판매자, 대리점들을 통해 가지고 신청을 받고 있는데 접수 순으로 선정이 되며 개별 통보나 아니면 대리점을 통해서 일괄 통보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덟 번째, LPG 용기 사용 가구 시설 개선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4월 27일까지며 LPG 용기를 사용하시는데 그 호스, 고무 호스로 되어 있는 가구에 대해서 금속 배관으로 교체를 해드리고 수집콕 설치 및 안전점검을 해드립니다. 세대는 5만 원의 자부담이 있고요. 이 사업은 한국가스안전공사 대구 경북 지역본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는 올해 지역 실업자 직업훈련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4월 21일까지 목요일까지며 훈련기간은 기간에 따라서 5월 16일에서 9월 30일까지 기간별로 좀 가능합니다. 훈련 분야로는 용접, 음식조리, 전기공사, 회계 컴퓨터, 미용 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신청하실 때는 훈련기간을 경유해서 상담을 먼저 한 다음에 주소지 관할 복지센터에 방문 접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상은 좀 어려우신 분들, 기초생활 수급권자, 보호대상자들, 장애인, 실업자, 그리고 지역 실업자 직업훈련 규정 9조에 해당하는 훈련 대상자입니다. 훈련 기간은 밑에 표를 좀 참고해 주십시오.
10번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 선풍기 난방 지원 사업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추천 기한은 10월 30일까지며 대상은 선풍기, 또 난방 쪽은 단열 공사, 창호, 바닥, 보일러 시공 등 해당됩니다. 한국에너지재단에서 진행을 하며 한 110가구를 지원이 가능한데 국민 기초생활수급 가구, 차상위 계층, 복지사각지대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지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지원에서 제외되는 분들이 있는데 주거급여에서 지금 자가 수선유지급여 대상 가구, 그리고 LH나 지자체 소유주택에 거주하시는 가구, 그리고 2년 이내에 지원을 받은 가구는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11번 올바른 주거환경 운동을 계속 꾸준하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요 관련해서는 저희가 6월 1일 날 선거를 하게 되면 선거인 명부가 5월 10일 날 기준으로 해서 작성이 되거든요. 5월 10일까지 주소를 이전하시면 새로운 주소지에서 이제 투표를 하셔야 되고, 5월 10일 이후 11일부터 전입신고를 하시면 기존에 전입되어 있던 주소지에서 다음 주소지에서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 주민복지 담당 소관입니다. 순천향대학교 부속 구미병원에서 저소득층의 외래비를 지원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1인 최대 50만 원까지 지원이 되며 외래비, 즉 진료비, 검사비, 치료비를 지원해드리면서 요 관련해서는 이제 순천향 구미병원의 이제 4대 사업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로나19 사망자 장례 비용을 지원을 해드립니다. 코로나19에 감염되셔가지고 격리 기간 중에 사망하신 분들에게 지원을 해드립니다. 만약 감염되신 후에 격리가 해제된 다음에 사망하신 경우는 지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지원 조건으로는 코로나19 환자가 사망하여 시신을 선화장 후 장례한 경우나 방역조치 엄수해서 장례 후 화장을 치렀을 경우입니다. 가구당 1,000만 원까지 지급이 됩니다. 신청하시는 거는 사망자의 주소지 관할 읍면동사무소에 신청하셔야 됩니다.
3번 한국복지채널에서 조사를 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하고 서울대학교 사회복지연구소에서 조사를 하는데 가구를 방문하여 면접조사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4번 울진 산불 피해 성금 모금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농협 계좌가 있는데 이들을 성금을 보내시면 기부금 영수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구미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살유도에 대해서 지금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 모임이나 정신건강 치료비 지원이나 경제 지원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 문의는 구미건강복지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6번 자녀 돌봄 씨앗 품앗이 함께 키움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만 0세에서 12세까지 아동을 양육하는 3가구 이상의 들이 한 그룹을 활동을
상당히 양이 많네요.
네. 제목 좀 안 네, 알겠습니다. 그거 한 활동을 시작하시면 월 3만 원 정도까지 지원을 드립니다. 네. 다음 페이지 7번 취약계층 안전노래방 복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무릎 고관절 퇴행 관절염 환자나 암질환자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1인당 200만 원까지 지원을 해주는 사업입니다. 다음 페이지 맞춤형 복지 담당에서는 복지사업지대를 발굴하고 있으니 주위에 보시고 어려운 가구가 있다 하시면 이제 상담을 아니면 알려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 대상으로 시민행복 나눔 걷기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분들이 해당이 됩니다. 이것도 많이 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정관리 사항을 말씀하셨는데 보통은 이렇게 이제 2배, 3배 이상 긴 경우는 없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양이 많을 경우에는 미리 문자로 이 내용을 카톡 올려주시면 위원님들이 미리 필요했기 때문에 위에 타이틀만 읽어도 이해를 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아, 예.
다음에 올해 간단히 하도록 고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너무 길게
그리고 의원님들도 오늘 좀 바쁜 일정에 오셨는데 그러면 예.
예, 아이고, 예.
네.
예.
사업에 관한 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위원장님께서 회의를 진행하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4월 주민자치위원회 4월 정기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안건 논의에 들어가겠습니다.
형곡2동 주민자치위원회 2022년 주민자치 활성화 공모사업건에 관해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활성화 공모사업으로는 청소년 진로보전과 건강마을 가꾸기 벽화 정비사업 두 가지가 있습니다. 회의 자료 3페이지에 있는 안을 보시고 의견이 있으신 위원님께서는 손을 들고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내용 숙지해 보시고 의견 있으신 분들 의견 제기 바랍니다.
지원을 되게 많이 해줘가지고, 네네.
네.
이게 굳이 우리가 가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일단 뭐 심혜란 위원님 의견도 나왔고 뭐 다른 의견 있으신 분은 또 의견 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만
네.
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아니, 저만 괜히 얘기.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저기, 보는 건 전부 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예.
선생님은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네.
어,
이제 아까 그 전에도 이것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 그죠.
네, 그렇죠.
청소년 진료도 정말 중요한데, 근데 이제 그 교육부나 저런 데서 교육청에서 워낙 많이 하니까, 이제 좀 더 이제 보이지 않는 곳을 이제 우리는 또 훑어가는 게 더 낫지 않다는, 뭐 의견이 나쁘지는 않아요.
엄청 많이 하거든요, 프로그램을. 예, 예. 네. 예, 왜냐하면 그런 거 다 하는데, 이걸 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예.
네.
그렇죠.
예, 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뭐 벽화 사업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여러 사업을 발굴을 해서 조금 같이 가는 게
네.
예, 예, 예.
괜찮지 않을까.
예.
뭐 또 그리고 또 더욱더 다양한 좋은 양질의 프로그램 개발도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네.
문화 교육 강좌 뭐. 예.
그렇죠. 이미 있는 것보다는 새로 또 프로그램 발굴해서, 예, 예, 예.
새로운 프로그램, 주민이 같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가는 것도 저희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단체에 너무 많이 고립되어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또 너무
4에서 5월 중으로 해놨네요.
네.
많이 모이면은
뭐 아까 동장님께서도 다음 주 중으로 모집 공고 플랜카드 붙이다 하셨고요.
예.
예, 그때 신청.
근데 많이 모여가지고 좀 박짝박짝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우리 역할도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인재를 좀 모으는 방향으로 우리가 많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모시고.
그래도 위원장님, 우리 현 그 자치위원장님들한테 다시 연락을 다 한번 더 해보고 의견 물어보고 해요.
예, 예.
아니, 이 단톡방에 올리면 본인들이 결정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카톡이, 예, 그러니까 이 공식 카톡방에 관심이 없다는 거는 아무리 바빠도 그 정도 볼 수 있는데 안 봤다는 건 좀 더 우리가 좀 각성해야 될 부분이고, 굳이 이제 억지로 전화를 통해서 참여보다는 자기가 자발적으로 해야 이게 돌아가는 모임인데, 이건 억지로 하자고 되는 모임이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여기까지 봤듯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려면 제 생각에는 아예 참여하지 않는 게 낫다.
예, 맞아요.
예, 예.
주민자치 발전에 저해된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냥 발만 하나 걸쳐 있는 사람들은 조금,
네. 앞으로 그런 분, 아니, 나쁜 분들이 아니라 <laughs> 제 말을
그렇죠.
예,
자꾸
나쁜 뜻이
예.
오해실 있지만, 일단은 우리 주민자치를 발전을 위해서 하는 모임이기 때문에 진짜 자발적으로 적극적인 분들이 오셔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오늘 확실하게 영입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논의를 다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고. 예.
일단 오늘 회의 안건은 다 내용을 토론했지만, 뭐 도전, 문화도시 만들기 나왔고, 앞으로 그렇게 잘 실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회의는 이걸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코로나로 인해가지고 너무 공백기가